산에 가자. 아, 저 단풍이도. 온나, 단풍아. 단풍아, 온나. 그래. <laughs> 그래, 온나. 그래. 단풍아. 온나.
녹이제 넘으면, 녹이제 넘으면, 넘으면, 녹이제 그 숨찬 가파름은 아직도 내게 묻어 따라오는
온나. 단풍이도 또 쉬하나. 씨를 뺐다 오셨어요. 단빈이도 저 푸른 하늘 보니까 좋지?
속세의 먼지, 속세의 먼지 털어버리라고 저 아래 계곡으로 떨궈 버리라고
응? 좋지? 또 영역 표시하려고 한다, 이제.
모조리 다
단비야, 니도 이제 단풍이하고 같이 다니라.
던져버리라고. 녹이제 이곳은, 녹이제 이곳은 사람과의 만남에 묻혀 잊어온 바람과 만나고 구름과 만나고 푸르름은 푸르름과 만나고 먼 산 가까운 산 모두 모두 만나고 있고 산 것이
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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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또 영역 표시하나. 아, 그놈 참. 진짜.
무엇인지 다
그래.
가르쳐주고.
그래. 그래. 기분 좋은 것 같다. 목소리 여도 안 하더만 그래도 목소리를.
손님 자름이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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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노기제 지나면, 노기제 지나면, 지나면 도시의 답답함이 싫어. 빌딩 숲 사이에 숨어 사는
이리 간다. 이리 온나. 이리 온나.
비루한 개 같은 시궁창 쥐 같은 삶이 싫어.
이리 온나.
언덕에서 신선처럼 사는 친구 있어.
또 영역 표시하나. 아, 너 진짜. 꼬리를 달달달달 떨면서.
술잔 놓고 기다려 종일토록 나 기다려.
저 뒤에 가네. 가자, 빨리. 그래. 그래. 단비야, 여기 톱을 조금 챙기고 가자. 톱이 여기 놔놨나? 톱을 어디다가 놔놨나? 톱 하나 챙기고 가자. 저 있네. <laughs> 지가 먼저 가네. 지가 먼저 가.
해가 떠도 응달에는 춥다. 담비 그 쥐 있나? 들쥐 있나? 들쥐가 있는가 보네. 냄새 맡았네. 아, 담비야, 여기 응달에는 추워도 저 산속에는 따뜻하다. 오나 담비 뛰었나? 그래, 빨리 온나?
큰 방은 텅 비어 넓고 넓은데 번잡한 세상 인연
또 영역 보시하나? 지 영역이다 이 말이지.
모두 끊겼네.
없어가
길은 돌틈으로 비어져 있고
저 위에서는 꼭대기 저기 갈 거다.
샘물은 바위 틈을 뚫고 떨어지네.
돌아가서 이제 내가 앞으로 갈게 하고 옆으로 날 선다.
아, 그 누가 저 스님을 따라 하염없이 영원한 이 즐거움을 배울까.
앞으로 나가서 불꽃 한번 보면서 또 가려고 한다.
낙다른 처마 끝에 걸리어 있고 서늘한 네 바람은
아,
숲속을 흔드네.
그래. 스쳐 지나가면서 조상님들 절 한번 올리고 가자.
그래. 담비님 절 안 하나? 아, 안 돼. 담비님 절 안 해. 가자. 가자. 야, 올라간다.
저 스님을 따라 하염없이 영원한 이 즐거움을 배울까. 낯다른 처마 끝에 걸리어 있고 서늘한 이 바람은 숲속을 흔드네.
냈다, 이거. 그래. 올라가자. 그래. 잘 올라가네. 담비니가 할배보다 더 잘 올라가네. 앞발을 펄쩍펄쩍 뛰면서 잘 넘어가. 그래. 올라가자. 그래. 할배 저 위에 올라가서 좀 쉬자. 우차. 잘 오네. 아, 단데 올라왔나? 아, 또 언제 올라왔나? 빠르다, 그놈 진짜. 할배. 중간 허리에서 여기서 좀 쉬다 가자. 아이고, 담비야, 가슴이 뻥 뚫린다. 저기 눈 내린 저 산이 가야산이다, 담비야. 저 가야산 보이나? 저 눈이 꽉 내리가 있네.
보이나? 가야산. 우리는 가야산 반 프런치밖에 못 왔겠다. 좀 시작하니까 할배 좀 쉰다. 좀 쉬자. 할배가 깜빡 물을 안 가져왔네. 단비야, 찾았다. 진드기 찾았네. 단비야, 송담, 응? 넝쿨. 요거 하나 조금만 채취해 가자.